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을 읽었는데 오늘 여기 본문을 읽을 때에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뭐예요? 기도죠, 기도. 그죠? 36절에 보니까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기도라는 표현이 나왔고요. 38절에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것은 기도해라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또 39절에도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기도가 나왔죠. 그 다음에 또 40절에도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깨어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기도라고 했죠. 그 다음에 41절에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뭐하라? 기도하라. 42절에도 다시 두 번째 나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기도가 또 나왔죠. 그 다음에 또 44절에 보니까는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기도가 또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오늘 여기 성경 보니까는 아하, 지금 무엇을 가장 많이 단어로 나와 있죠? 기도. 아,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먼저 36절부터 보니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으로 가셨어요. 이 겟세마네라는 뜻이 뭐냐면은 기름을 짜는 틀이란 뜻이에요. 소위 말하면 여러분 방앗간에 가면은 기름 짜는 기계가 있잖아요. 근데 이 성경 시대에는 지금처럼 이런 기계가 없고 기름을 짜는데 그 낙이라든가 뭐 이런 것을 가지고서는 기름을 짰단 말이에요. 그 물레방아로 이렇게 돌려가지고서는 그걸 다 으깨 가지고서 그 다음에 기름을 짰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름을 짜는 틀이 겟세마네라는 뜻인데, 그렇다면은 여기에 기름이 많이 나왔다는 얘기네. 그럼 무슨 기름일까? 바로 감람나무라고 하는 기름이에요. 감람유라고도 보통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겟세마네는 감람나무가 많이 있는 곳, 감람나무가 숲을 이루는 곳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자가 몇 명이에요? 12명이죠? 12명의 제자를 데리고 간 거예요. 그리고서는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하려고 하니까 너희는 여기 앉아 있어 라고 머물러 두게 한 거예요. 몇 명을? 지금 12명이라고 얘기했죠? 12명이 다가 아니야.
여기에서 제자들은 남아서 기도해, 여기서 있어, 앉아 있어 라고 해놓고서는 그 다음에 37절에 보니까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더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제자 몇 명 데려갔어요? 3명 데려갔네. 세베대의 두 아들이 누구냐면 야고보와 요한이라는 제자거든요. 그러니까는 소위 말하면 이 사람들이 제자 3인방이야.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12명의 제자 가운데에서 이 3인방이 그래도 좀 앞장서고 그 다음에 더 열정적이고 이런 사람이 이 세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이 세 사람 데리고서 더 높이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선 기도를 하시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38절에 이 세 명의 제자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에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뭐해라? 깨어있어라. 그러니까는 12명의 제자 가운데에서 몇 명입니까? 9명은 맨 아래에 남겨두었고 3명은 데리고 올라가서 그 다음에 여기서 깨어있어. 혹은 여기서 기도하고 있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더 올라간 거예요. 무슨 상황인지 아시겠죠? 예, 더 높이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선 예수님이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기도하느냐? 39절에 보니까 조금 나아가사 조금 더 올라간 거죠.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뭐라고 기도했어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 잔은 무슨 잔일까요? 이 잔이라고 하는 것은 포도주를 상징한 거예요. 근데 이 포도주는 또 다른 의미에서 뭐예요? 피를 의미한 거예요. 피. 그러면 예수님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것은 이 피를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피는 무슨 뜻이에요? 죽음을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은요, 앞서서 분명히 이야기했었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 받으려 함이 아니라 뭐하라고? 섬기려 왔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뭘로? 대속물로 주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이 이야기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예수님은 살러 오신 거예요? 죽으러 오신 거예요? 죽으러 오셨다는 거예요. 이걸 다 알고 계세요. 근데 정말로 예수님이 죽으셔야 될 때가 다가온 거예요.
그 죽음의 때가 다가오니까는 예수님은 제자 데리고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지금 뭐 하신 거예요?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뭐예요? 죽음을 준비하기 위한 기도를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겟세마네라는 동산에 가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보통 무슨 기도해요? 주세요 하면서 뭐 달라 달라 하는 것을 많이 기도하죠? 네, 돈도 주세요. 건강도 주세요. 뭐 자식도 주세요. 뭐 손자도 주세요. 이러면서 주세요 주세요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오늘 우리가 마지막에 기도해야 될 것이 있다면 뭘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죽음을 준비하기 위한 기도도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죽음을 준비하기 위한 기도도 해야 된다. 제가 서울에 좀 고급 동네에 살았어요. 거기에서 목회를 이제 하게 됐는데 그때 전도사였어요. 근데 그 전도사 때에 제가 무엇을 봤냐면은 권사라고 하는 직분을 받은 분인데 여자분이에요. 이분이 세상을 떠나게 됐어. 그래서 세상을 떠나기 전에 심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근데요, 제가 그때 좀 충격을 먹기도 했고 당혹스러워했던 일이 있는데, 권사 직분까지 받았지만 이분은 소위 말하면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는 어떻게 해요? 죽는 것이 무서운 거야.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마지막까지 한번 살아보려고 기를 쓰고 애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까지 죽지 않고 살아보려고 기를 쓰고 애를 쓰면은 사라지나요? 다소 도움은 되겠지만 내가 아무리 기를 쓰고 애를 써도 죽음은 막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막아요. 결국은 그분이 세상 떠났어요. 근데 제 마음으로는 야, 저분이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고백하고 예수님 나를 천국으로 이끌어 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될 텐데 그러지 아니하고서는 아둥바둥 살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는 얼굴은 그냥 그야말로 거무스럽게 돼가지고서는 그리고서는 죽음에 이르게 된 거예요.
제가 아마 짐작하기로는 소위 말하면 저승사자가 그를 끌고 가려고 하니까는 안 끌려가려고 그냥 애를 썼던 것 같아. 근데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돼요? 저승사자가 오는 것이 아니라 천사가 오늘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평안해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기쁨이 되고요. 은혜가 된단 말이에요. 바라기는 오늘 여러분들은 우리도 언젠가는 세상을 떠날 일이 있지 않겠어요? 그때 오늘 우리는 그 세상 떠나는 날을 뭘로 준비하겠어요? 바라기는 끝까지 기도로 준비하는 여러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를 하시는데 아버지, 곧 하나님을 부른 거죠. 하나님, 할만하거든 이 피의 죽음, 이 죽음의 잔을 나에게서 지나치게 해주세요. 이거 왜 이런 기도를 했어요? 예수님도 사람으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오셨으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가 있을까 없을까? 있으시죠. 근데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가 있으실 텐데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 기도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이에요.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지금 나의 원, 나의 뜻은 뭐예요? 죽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죽지 않는 거야. 내 원하는 것은. 그런데 내 원은 있지만은 아버지의 원도 있잖아요. 아버지의 뜻도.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해주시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의 소원은 뭐예요? 예수님이 죽으시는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죽는 거예요? 많은 사람의 죄를 다 짊어지고 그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어 죽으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란 말이죠. 이 사명을 가지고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정말로 지난 3년 동안 공생애의 삶을 통하여서 병도 고치고 기적도 나타내고 귀신도 내어쫓는 능력과 권세를 다 보여줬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정작 하셔야 될 일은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는 죽음을 이루셔야 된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이 사람이다 보니까 죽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살고 싶죠.
그런데 위대한 것은 하나님, 나는 죽지 않고 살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이 내가 죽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세요 하고서는 예수님은 그의 목숨을, 그의 죽음을 누구한테 맡겼어요? 하나님께 맡긴 거예요. 이 기도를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그리고서는 제자들에게 왔어요. 제자 몇 사람에게 온 거예요? 세 사람이죠. 세 사람에게 온 거예요. 근데 보니까는 이 제자들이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고 했더니만은 세상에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뭐하고 있어요? 잠자고 있는 거야. 야, 예수님은 지금 목숨을 놓고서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잠자고 있는 거야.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얼마나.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세요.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 41절에 깨어 기도하라라고 하면서 뭐하지 않게 기도하라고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지금 왜 이 죽음을 앞두고서 기도하시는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뭐 해야 된다고요? 시험 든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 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시험에 든다는 이 시험은 도대체 뭐예요? 예수님을 배반하는 거, 예수님한테 등 돌리는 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거, 다 시험이죠. 기도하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굳이 혼자서 가서 기도해도 되는데 왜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갔으며 그 제자들 가운데서 특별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사람을 데리고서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고 하면서 예수님 가까이 머물러 두게 했냔 말이에요. 예수님의 기도를 듣도록, 그리고 예수님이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지금 죽음을 앞두고서 기도하시고 예수님이 죽음을 앞두고서 기도하시는 그 내용을 다 보고 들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가까이 뒀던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여러분, 기도하면 시험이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데에 신앙생활 다 잘하고 싶죠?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 두 가지 방법은 마치 두 기둥과 같아요. 두 가지를 잘하면 되는데 그 두 가지가 뭐냐면 말씀과 기도예요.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방법이에요. 말씀과 기도. 그래서 성경을 잘 읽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세요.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예요? 기도예요. 이 기도는 영적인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기도를 통하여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소원을 이야기하면 하나님 그것을 들으시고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 앞에 내가 듣는 거고, 이 듣고 깨우치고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고, 그 다음에 기도는 내 생각과 소원을 하나님 앞에 아뢰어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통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기도하는 여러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두 번째 겟세마네 그 위로 올라가서 또 기도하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요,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한 거예요. 기도가 같아요, 틀려요? 같으네. 그죠? 같은 기도를 또 하시는 거예요. 오늘 두 번을 하시는 이 이유는 예수님의 이 기도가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변함이 없다. 나는 원하기는 이 잔이 지나가길 원합니다. 그렇지만 내 원대로 해주지 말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세요 하면서 기도하는 이 기도가 변함이 없이 하나님 앞에서 그 인생의 그 마지막까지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다짐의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다시 오셨어요? 보니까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했는데 지금 깨어 기도하고 있어요? 또 자고 있어. 그래서 눈이 피곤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그래서 이번에는 44절에 그들을 두고 나아가서 세 번째 또 기도하시는 거예요. 근데 세 번째 기도가 다른 기도예요? 같은 기도예요? 또 같은 기도를 또 하시는 거야. 지금 왜 그랬을까요? 정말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배도 버리고 직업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모든 것을 다 버렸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다짐했던 이 제자들이 막상 예수님의 죽음을 앞두고서는 예수님과 함께 깨어있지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실망스럽겠어요. 얼마나 좌절스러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변함없이 뭐하고 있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길을 사람이 갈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에요. 예수님의 길은 죽음의 길이에요. 예수님의 길은 대속제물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그 누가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러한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으며 왜 이런 기도를 듣게 하신 거예요? 바로 그 예수님의 죽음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예수님의 죽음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를 깨우쳐 주시는 기도였던 거예요. 그리고 기도는 무엇이다? 내 소원을 아뢰는, 내 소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기도다라는 것을 친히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기도하면은요, 아, 깨우침을 얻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우쳐요. 그리고 순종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다시금 또 기도할 수 있어요. 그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죠? 신앙생활하는 것이 어려워요, 쉬워요? 쉽지만은 않네. 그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잘 안 되잖아요. 근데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아이고, 포기하자, 그만두자. 이러면 되겠어요? 아니죠. 그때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이런 상황입니다. 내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생활 잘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도록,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는 깨우치도록 나를 찾고 깨달음도 주시고 마음의 감동도 주시고 내 삶의 태도와 생각과 말이 달라지기도 하시고, 그러면서 내 인생을 복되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 기도를 다 마치신 후 제자들에게 또다시 오셨어요. 45절에 이야기하죠. 이제 자고 쉬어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오, 예수님이 죄인의 손에 팔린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시고 있죠? 제자들한테. 결국은 예수님이 죄인의 손에 팔린다는 것을 아신 거예요, 모르신 거예요? 알고 계신 거죠. 마지막 46절에 이야기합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깨어있지 못하고 졸고 잠을 자는 이 제자들, 아무리 깨워도 역시 잠자고 있는 이 제자들, 이 제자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너는 자격 없어.
너는 잠이나 자, 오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일어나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 하면서 오늘 우리를 다시금 붙잡아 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함께 가자고 오늘 우리를 독려하고 계심을 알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지금도 오늘 우리의 손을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가자, 일어나라. 내가 여기서 좌절하고 낙심하지 마. 여기에서 주저앉고 잠만 자고 그러지 말어. 그리고선 나를 자꾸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함께 가자. 내가 가줄게 하고서는 오늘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을 의지하고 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누가 도와주시기 때문에? 예수께서 오늘 우리를 손잡아 주시니까, 예수께서 오늘 우리를 함께 하시니까 오늘 우리가 그 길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기도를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갔고, 기도를 위해서 제자들을 깨웠고, 기도를 위해서 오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했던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바랍니다. 기도가 뭐예요? 기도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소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순종이 기도의 결정적인 핵심이 되어지는 거예요. 바라기는 순종 잘하여서 큰 복을 받고 예수님을 잘 따르는 은혜가 풍성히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